어? 에임핵 버전 하고 에임핵 버전 한번 해볼래.
리장 타워.
오 씨발 뭐야? 어 씨발 어 씨. 어 뭐야? 어! 어 존나 신기한데? 아 지랄. 아니 에임핵이 뭔가 좀 이상하게 돼 있어 얘들아. 한 1,000원짜리 에임핵 같아.
쭈빼기.
와.
쭈빼기.
와. 아니 이상하게 에임핵이 존나 구린 에임핵이야 얘들아. 허허허. 야. 와. 오.
무엇도 날 막지 못.
아, 저 뭐야? 뭐야, 에임 왜 이래? 오, 씨발, 뭐야 이거? 와, 뭐야 방금?
Rendez-vous avec
방금 역행 위치 그 뭐야? 역행 위치에서 씨발 에임 가는 거 실화야 이거?
걸작이야. 아름다운 죽음. 누구도 사냥꾼에게서 숨지 못.
야 이게 헤드가 안 뜨네. 야 이거 씨발 이게 헤드가 안 뜨네 이거. 얘는 안 내려가 에임이.
어디까지 했더라?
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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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아 개새끼. 에임이 씨발. 에임이 이거 안 돼 얘들아. 아.
접근 금지.
나
일이 남았어. 잠깐 멈추시오.
이 씨발. 이거 뭐야 이거.
무고한 이들 지키겠습니다. 아군이 절 필요로 합니다.
오 씨발 개꿀이네 이거.
뭐? 뭐든 해봐!
오 씨발 내꺼.
우리 세계는 지킬 가치가 있어요.
씨발 왜 이렇게 아파 애들.
하하하하 개새끼 꿀 빨고.
당신이 진실을 밝혀줄 거예요. 이것이 과거의 힘이
나 모이라 할 줄 모르는데?
망가뜨리겠어. 한 방이면 충분해. 무엇 나 찾는 거야?
날지마 날지마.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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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아유! 어, 둔피다. 개꿀. 아유, 이거 씨발 얼마나 꿀이야 이거. 아 씨발 라인이 왜 하필 라인이야? 왜 하필 라인이야? 왜 하필 라인을 여기서 어떻게 라인을 어떻게 킬하냐? 어, 개꿀? 뭐야 메르시는. 아이 지랄 메르시. 아니 메르시는 아니지. 어?
아, 천리의 참 놀라워요.
어떻게 킬하라는 거야 이걸로? 피 없는 애들 잡아야 돼. 이 새끼다. 야 토르비욘 씨발. 아니 망치밖에 안 돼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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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피는 개새끼. 제발. 아 제발 제발. 아니 씨발. 아니 총 못 써 얘들아. 이거 총 못 쓰는 거야. 이거 망치밖에 못 써요 마지막 단계. 아니 돈 뭔데? 아 제발 빠른데. 제발. 아이 씨발 깨라고 준 거냐? 이 새끼다 이거. 이 새끼 잡아. 제발 일로와. 제발 일로와. 제발 일로와. 제발 제발 그냥 죽어줘 나 좀 제발. 아 제발. 이 새끼다. 아 제발 한 대만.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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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와 씨발 메리. 잡을 수 있다 이거. 잡았다 이거.
최고의.